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가 그 살고 있는 집이 이게 아주 중요한 그 돈복 터지는 또 명당 역할이 될 수도 있고요. 반대로는 또 이유 없이 재물이 그 새게 만드는 그런 좋지 않은 또 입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. 돈복 막히는 곳을 먼저 좀 살펴보면요. 첫째, 집에서 그 고속도로가 너무 또 가까이 있다면 이것 그 풍수에서는 좋게 보고 있지 않고요. 둘째는 그 늪이나 또 정체된 그런 물의 암시를 줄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거든요. 이것 역시 그 좋은 길지는 아니고요. 셋째는 그 쓰레기 보관소가 또 지나치게 집에서 그 가까이 있는 것 역시 이것 좋은 자리는 아닙니다. 지금부터는 그 돈복 터지는 또 집의 그 조건을 알아보면요. 첫째, 집 앞이 그 충분히 그 열린 공간으로서 그 가시가 좋은 그런 집, 이런 집은 크게 그 돈복이 터지는 현대적인 의미에서 아주 좋은 그 풍수 명당이 됩니다. 그래서 그런가요? 우리나라에서 그 제일 고가라고 하는 그 삼백억이 넘는 그런 펜트하우스는 꼭대기층입니다. 당연히 그 막힘없는 그 가시가 아주 압권일 텐데요. 둘째는 그 집에서 그 산이 보인다면, 또 숲이 보인다면, 또 공원이 보인다면, 혹은 또 도보로 집으로부터 또 이런 공간들이 가까운 거리에 또 있다면, 이런 입지는 그 현대적인 또 풍수 명당, 돈복 터지는 또 명당이 됩니다. 왜냐하면 이런 공간이 주는 그 암시가 있거든요. 집안이 그 안정되게 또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그 환경을 의미하니까요. 셋째는 그 막힌 물은 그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지만은 흐르는 그 물의 수역이 또 집으로부터 또 가까이 있다면, 예를 들어 그 강이나 호수, 또 연못, 개천도 모두 해당이 되고요. 이런 환경은 또 모두 그 현대적인 아주 좋은 또 풍수 명당이 됩니다. 넷째는 그 아무리 그 가시가 좋고 또 모든 조건이 다 충족이 되어도 실제로 그 공간에서 그 식물이 잘 자라야 합니다. 이게 아주 그 중요한 돈복 터지는 그 바로미터가 된다는 것이죠. 괜히 그 식물들의 그 잎이 광이 죽고 또 잘 그 시들시들하고 한다면 이런 집은 그 아무리 그 비싼 집이어도 이사를 나와야 합니다. 재수가 그 막힐 암시가 되니까요. 반대로 그 사는 집의 그 지금 평수는 좀 작아도 또 럭셔리한 그런 집까지는 아니어도 그곳에서 그 식물이 아주 그 윤택이 나고 또 광이 나게 그렇게 그 잘 자라는 그런 집이 있다면 그런 집은 그 자리에서 아주 그 틀림없이 돈복 터지는 그런 자리가 되니까요. 크게 그 돈을 벌고 나오게 됩니다. 명당 자리가 된다는 거죠.